인천 원도심인 동구 송현동 소재 송현자유시장, 옛 양키시장이 철거됩니다. 지난 1965년 시장이 정식 개장한 지 61년 만입니다. 인천시는 경인전철 동인천역 일대 도시개발 사업을 본격 추진하기 위해 노후 위험시설인 송현자유시장을 철거한다고 18일 밝혔습니다. 시는 올해 8월 실시한 정밀안전점검에서 송현자유시장 내 건물 7개가 E등급, 3개가 D등급 판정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E등급은 주요 구조부재에 심각한 결함이 있어 즉각 사용이 금지되는 수준입니다. D등급은 구조적 안정성이 떨어지는 위험시설로 분류됩니다. 시는 재난과 안전관리기본법 제31조에 근거해 철거를 결정했습니다. 시는 시민 안전을 고려해 오는 12월부터 1-1단계 거주자 이주가 끝난 구간부터 철거를 시작합니다. 1-2단계 잔여 구간은 보상과 이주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추진할 방침입니다. 시는 이를 시작으로 2차 보상과 실시계획인가 등 후속 절차를 조속히 이행해 동인천역 일대를 주거, 업무, 상업, 행정기능이 결합한 입체 복합도시로 조성할 계획입니다. 시 제물포르네상스 개발과 관계자는 송현 자유시장 철거는 단순한 노후 위험시설 정비를 넘어 원도심 쇠퇴를 극복하고 미래도시로 재창조하기 위한 상징적 출발점이라며 동인천역 일원이 새로운 활력을 되찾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동인천역 도시개발 사업은 IH 인천도시공사가 참여하는 공영개발로 추진됩니다. 사업비 약 5,120억 원이 투입되며 1,279가구를 수용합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